제가 내가 만드는 복지국가 회원으로 이제 활동한 지 한 2개월이 지났어요. 2년도 아니라 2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이런 역사와 전통이 있는 금요 촛불에 저를 이제 사회자로 이렇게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가문의 영광으로 알고 제 63차 복지국가 만들기 시민촛불 문화제를 큰 박수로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我的情也真，我的爱也真，月亮代表我的心。나의 눈물이 말해주네요. 그댈 기다리는 마.
고맙습니다.
저는 고향이 제주도인데 내려갔더니 물어보는 거예요. 명절 다음 날인가? 제주도 말로 야, 근데 연금 받아지는 거냐? 예, 누나는 전혀 걱정 없으니까. <laughs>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은 있는 그대로 드러내자입니다.
아실 겁니다. 성남시 지금 현재 시장님이 그 공약을 받으셨고 당선 이후에 좀 추진하겠다라고 좀 얘기를 좀 해서, 그리고 다 지금 저희 어린이 병원비 국가보장 추진연대 분들이 다 들어와서 지금 정책을 좀 만들고 있고.
아, 우리 아이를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 이런 거는 정말 내가 듣고 흡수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공부하는 시간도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습니다. 사랑해 라고 하면 나도 사랑해. 맞습니다. 네.
나도 사랑해, 나도 사랑합니다. 당신만을 사모합니다. 시원한 그대 푸른 꽃잎 사이로 사랑의 노래 불러주세요.
부모 봉양을 자식이 해야 된다는 비율이 12%로 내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봉양을 받기는커녕 칸가루 자녀들을 오히려 봉양해야 되고 손자녀들을 길러야 되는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해서 기초연금을 만들었는데 제일 가난한 6% 너희들은 너무 가난하니까 안 줘. 이런 법이 어디가 있습니까?
한편 또 바람은
제가 이게 63차까지 올 줄 몰랐어요. 이제 근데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이제 63차에서 이제 하반기 국회에서 법률로 통과가 되든 아니면 시행령이 바뀌든 해서 우리 가장 어려우신 분들, 우리 뭐 폐지노인을 포함해서 가장 어려우신 분들이 줬다 뺏는 기초연금을 실질 지급받는.
제가 실질적으로 이제 장애인 복지를 할 때 보면 사실 장애인이면서 어르신들이 많거든요. 몸도 불편하고 독거도 많고요. 특히 조손 가정들이 되게 많았어요. 예. 그런 분들이 아마 올 한가위가 과연 어땠는지, 그래서 아마 줬다 뺏는 기초연금이 그대로 보존이 돼서 그분들한테 돌아갔으면 보름달처럼 넉넉한 한가위가 조금이라도 됐을 텐데.
고독하지만 외치는 사람이 없으면요, 복지는 전혀 안 됩니다. 예, 그 누구도 손해 안 보려고 하고 시간 안 뺏기려고 하는 이러한 사회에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희망인 거죠. 그 아름다운 수고를 부탁드리면서.
같이 좀 먹고 살자. 예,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구상에서 미국 다음으로 불평등한 나라입니다. 이대로 가면 한 5년 뒤 정도 되면은 세계에서 가장 불평등 나라가 될 것이기 때문에 조금씩 추워졌죠. 이제 본격적으로 11월, 12월, 1월, 2월 동계훈련 들어갑니다. 같이 힘을 모아주시기 부탁드리고.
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开在春风里。是你，是你，梦见的就是你，I say loving you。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참여로 이렇게 63차 복지국가 만들기 시민촛불 문화제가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노래 있나요? <laughs>